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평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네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빌레몬서 일 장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대할 것을 부탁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진정한 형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진정한 형제 사랑. 그것은 첫째로 오네시모의 과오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빌레몬의 재산을 훔쳐 로마로 도망을 쳤고 로마에서 감옥에 있던 바울을 만나 회심한 이후부터는 바울의 수종을 들었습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도망친 노예는 사형에 처해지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규범을 넘어 오네시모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한 형제로 대하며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불법적인 도주와 주인의 돈을 훔친 것, 그로 인하여 빌레몬이 입은 경제적 손실까지도 자신 앞으로 계산하라 그렇게 말하며 오네시모를 용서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의 과오까지도 용서라는 그 말씀을 적용하면 나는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큰 상처를 준 사람까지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진정한 형제 사랑, 그것은 둘째로 오네시모가 복음의 사역자로 일할 수 있도록 승낙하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바울을 대신해 자유롭게 움직이며 바울의 수족처럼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이 일에 오네시모가 적임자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사실 빌레몬의 허락과 상관없이 오네시모를 다, 자신의 동역자로 두, 곁에 두고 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로 돌려 보낸 것입니다. 이는 오네시모로 하여금 빌레몬의 용서를 받은 후 복음의 사역자로 새롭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자발적인 마음으로 기꺼이 오네시모가 바울을 섬길 수 있도록 승낙해 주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네시모가 복음의 사역자로 일할 수 있도록 빌레몬에게 허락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나는 선한 결과를 얻기 위하여 서로 화합하며 행하고 있습니까? 진정한 형제 사랑, 그것은 셋째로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과거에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당연히 종으로 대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종의 신분을 뛰어넘어서 종 이상으로 오네시모를 대하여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즉, 종이 아니라 사랑받는 형제로 오네시모를 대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육체적으로는 종의 처지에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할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그를 사랑받는 형제로 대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나는 상대방을 존중하며 사랑받는 형제로 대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용납하며 사랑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형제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형제의 잘못까지도 용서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위하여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가장 선한 결과를 위하여 결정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종처럼 대하지 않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진정한 형제 사랑이 있기를 원합니다. 형제의 잘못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기꺼이 가장 선한 결과를 위하여 결정하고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형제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형제를 종처럼 대하지 아니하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진정한 형제 사랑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락방 기도회 중에 있습니다. 한 해를 기도하며 잘 마무리하게 하옵시고 기도하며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에도 건강케 하시고 힘있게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새해에는 더 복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북인도 단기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사오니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